할렐루야. 오늘도 거룩한 주일 예배 가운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오늘 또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처음처럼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할 텐데요. 뭐 오늘 설교 제목이 처음처럼이라고 하니까 유명한 소주가 이렇게 떠올리면은 상당히 곤란합니다. 예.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간혹 이 옳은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처음 시작했던 마음가짐을 가지고 우직하게 결실을 거둘 때까지 어, 밀어붙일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게 말처럼 쉽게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중간에 방해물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예전에는 하나의 초점에 꽂혀서 어, 밀어붙이던 것도 경험이 쌓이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어느 순간 이 한 부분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생각하게 되면 이 소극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청년의 때라든지 또 직장생활 초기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생각해 보면 그때는 굉장히 도전적이잖아요. 열정도 있고 열심도 있고 뭔가가 아이디어가 막 충만하고 이렇게 이 도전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겁을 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좀 지나면서 어느 순간 직위가 높아지고 또 위치가 달라지면서 그 과정 가운데 경험이 쌓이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좀 겁이 생기는 거예요. 겁도 생기고 이 도전하는 것이 적극적이라기보다는 좀 소극적으로 변하는 그런 경우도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생각하고 기대한 대로 일이 척척 잘 풀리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할 때 우리는 다른 길이 없을까 하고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자, 이때 중요한 관점은 바로 처음처럼이라는 표현입니다. 처음처럼. 즉 이 말의 의미를 인터넷에서 이렇게 여러분 한번 입력해 보시면 어, 뭐가 제일 상위에 나오느냐 하면은 처음처럼 이렇게 치면은 롯데 칠성음료에서 나온 처음처럼이라는 이 소주에 대한 설명이 나무 위키에 이렇게 제일 먼저 나오게 됩니다. 아마 너무나도 유명해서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생각해 보면 어, 진짜 진짜 이 롯데 칠성음료에서 광고 마케팅을 잘한 것 같아요. 진짜 머리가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술을 하도 많이 마셔서 이제 술 끊으려고 생각하는데 처음처럼 돌아가더니 초심으로 돌아가지.
이거 보면은 야, 정말 굉장히 어, 어, 문구가 단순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죠? 굉장히 고난도의 전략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끊어야 되는데 가는데 초심으로 가자, 처음처럼. 예, 곤란하죠. 자, 이 처음처럼이란 말의 의미는 시작할 때의 마음가짐과 태도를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처럼이라는 말은 뭐 다른 비슷한 표현으로 할 때 이 처음에 먹은 마음이라는 초심이라는 그런 말과도 일맥상통을 합니다. 예전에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도 객관적으로 볼 때는 이 사회적으로 나름 성공하신 분이신데 보면 늘 무엇인가 쫓기는 것 같기도 하고 기쁨이 없는 그런 모습이셨습니다. 알고 보니까 음식을 아무리 비싼 것을 먹어도 이 즐거움이 없고 일을 해도 행복하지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한편으로는 이 우울증 초기 증세인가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알고 보니까 뭐 그렇지는 않고요. 예전에는 회사에서 그렇게 순간순간 판단력도 뛰어나고 일을 잘했던 모습이 현재는 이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도 않고 어떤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는가 하면 이 모세의 이야기를 좀 언급했습니다. 모세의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이 모세 같은 경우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후에 비록 자신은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 세대 후손들을 이 가나안으로 안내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자신의 희생과 어, 또 헌신, 또 인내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그 험난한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포기하지 않았기에 이 아름다운 어, 결실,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나온 단어가 무엇이냐? 그때 대화 가운데 초심이라는 단어가 나왔었고요. 또 모세에게 초심이라고 하면 무엇일까? 이 모세에게 초심이 뭡니까? 처음처럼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었다는 것이죠. 모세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했다. 즉 모세의 삶을 떠올려 보면 이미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아니었다면 이 모세는 사실 어렸을 때 강물에 빠져 죽었거나 어떤 사고가 나서 죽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만큼 그의 출발점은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불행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렇다고 애굽 왕궁에서의 삶도 행복했는가? 아, 절대로 그렇지가 않았다는 것.
히브리 민족의 정체성과 함께 이 왕의 정통성을 가진 인물이 아니었기 때문에 항상 내 것을 숨기고 다른 것을 보여주려고 발버둥치며 가면을 쓰고 사는 그런 고단한 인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위대한 지도자이기도 하지만 그의 내면 속을 살펴보면 얼마나 많은 컴플렉스를 가지고 살았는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어려서부터 지도자의 삶을 마칠 때까지 상처 입은 치유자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모세가 혈기왕성할 때 이 사십 세 어쩔 수 없이 애굽을 떠나서 미디안 광야로 쫓겨가서 그 광야에서 삶도 무려 사십 년 동안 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에 또 누구를 만납니까? 바로 하나님이 친히 호렙산에서 모세에게 찾아와 주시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힘이 다 빠지고 스스로 낮은 자존감에 빠져있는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여 해방시키라는 그 명령의 말씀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때 모세가 무엇이라고 하소연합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에게 다시 한번 사명을 주셔갖고 아, 다시 한번 제 위치를 끌어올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입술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제가 잘 할 수 없습니다. 설득할 능력도 없고 하나님이 내게 사명을 주신 것은 감사하지만 내가 지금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그죠? 자신의 연약함을 표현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론도 붙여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 모세가 바로 앞, 왕 앞에 가서도 이 담판을 지을 때라든지 또한 출애굽 후에 광야 생활 가운데 있어서도 모세에게 있어서 이 처음처럼의 마음이 어디였습니까? 초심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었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을 받을 때에도 모세는 시내산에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아까 제가 앞에서 모세가 상처 입은 어, 지도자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사실 모세가 어, 지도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한 거지 자기가 나서서 하겠다고 한 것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민족을 살려보겠다고 출애굽한 후에, 아, 하나님 출애굽 시켰으면 하나님 좀 평탄한 길로 인도하셨으면 좋을 텐데 왜 뺑뺑이를 돌려갖고, 그죠? 광야에서 계속 원망과 불평, 사람들이 얼마나 모세를 공격했습니까? 예, 그러니 뭐 상처투성이죠.
그때마다 모세는 그 초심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바로 하나님이셨다. 그가 항상 위기의 순간에, 어려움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했을 때 처음 받았던 그 사명의 순간을 회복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결국 이 집사님도 자신이 열심과 열정을 쏟으며 처음 시작했던 때를 떠올리며 어떻게 결단을 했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시 힘을 내기로 하고 대화를 잘 나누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우리 앞에 빨간불이 켜질 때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조심하라는 것이죠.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무엇보다 경고는 어떤 위기한 문제 앞에 직면할 때에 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보내주는 신호이죠. 예를 들면 여러분 운전을 다 하시지 않습니까? 운전을 할 때 요즘엔 차들이 다 좋잖아요. 어, 옛날처럼 그런 어, 뭐 문을 여는 것도 돌려가는 것이 아니고 수동으로 하는, 스틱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다 전자식으로 돼 있어서 센스가 잘 발달되어서 뭐 기름이 떨어진다든지 또 뭐 타이어의 공기가 부족하다든지 또 엔진에 뭐 문제가 있을 때는 어, 어김없이 이 신호를 보내줍니다. 그 신호를 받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신호를 받고도 괜찮아, 괜찮아, 뭐 별일 없을 거야 하고 운전할 분이 있습니까? 아니죠. 빨리빨리 신호가 왔을 때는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빨리 고치거나 교체를 해줘야지 더 큰 문제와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육체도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어느 한쪽에 문제가 생기면 신호가 옵니다. 통증이 오거나 어지럽거나 입맛도 없어집니다. 그때는 신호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입맛이 좋으십니까? 밥맛이 좋으십니까? 어휴, 여기는 그래도 입맛, 밥맛이 좋다니까 좀 안정적으로 느껴지네요. 일부 예배 때 제가 이 질문 드리니까 청년들이 밥맛이 없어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청년 때가 참 지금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청년 때도 그렇지만 뭐 여러분 요즘에 참 밥맛이 없을 정도로, 입맛이 없을 정도로 또 녹록치 않는 어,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 그럴 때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어, 빨리 건강검진도 하고 또 건강을 체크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최선의 예방이 어떻게 보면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그래서 가장 유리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다가오는 위기와 문제를 어떻게 잘 극복하느냐, 이것이 매 순간 중요한 대처 방안이기도 한데요. 따라서 이러한 경고에 대해서 무시하면 비극적인 일들이 결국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경고의 신호, 이 경고의 메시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간략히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진다라는 것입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는 바로 앞에 에, 말씀에서 잘 설명하고 있죠. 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악한 마음을 품을 때. 우리가 악한 마음을 품을 때. 여기서 악한 마음은 하나님께 속한 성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악은 언제나 선의 반대 개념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과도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이는 마치 물과 기름이 섞일 수가 없듯이 악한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는 사실. 그렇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믿는 성도로서의 삶을 온전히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서로부터 떨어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초심으로 처음처럼 돌아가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감격스럽게 만났던 그 순간으로, 또한 내가 정말 열심히 신실하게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겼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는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의 곁을 떠나는 순간 무방비 상태로 길을 잃는 것과 같이 우리 역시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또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순간 우리는 방황하는 인생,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신앙은 여러 면에서 회복해야 할 부분들이 참 많이 있고, 또 식어버리고 잃어버린 열정도 또 열심도 회복해야 합니다. 그렇게 내가 모태 신앙인으로 부모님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또 누군가의 전도로 또한 누군가의 섬김과 사랑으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때, 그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알고 고백하며 기쁨과 은혜로 충만했던 때를 떠올리며 우리는 다시 힘을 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는 무엇을 합니까? 아, 이번에 성경 공부도 하고 있고 전도도 이제 합니다. 또한 정교인이 함께하는 어울림 한마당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도 준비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좀 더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우리 교회와 특별히 또 당회원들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기쁨으로 잘 참여하시면 됩니다. 하자 할 때 같이 은혜롭게, 같이 그 순간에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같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차려진 음식을 맛있게 먹다 보면 거기에 즐거움이 있고 기쁨이 있고 어느 순간 영적으로 살이 붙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과 용기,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는 타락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 말씀에서 역시 히브리서 기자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 십이 절 말씀에서 악한 마음을 품고 떨어진다라는 표현과 십삼 절 말씀의 죄의 유혹이라는 이 표현의 공통점은 결국 무엇을 말하는가? 타락한다는 말과도 연결된다는 것이죠. 즉 처음에는 뜨거운 믿음도 있고 믿는 성도답게 살려고 노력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나 자신도 모르게 믿음이 식고 열정도 식고 또 삶의 어떤 도전과 위기 앞에 설 때에는 순식간에 나 자신이 무너지는 모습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신앙과 삶의 길에 있어서 내리막길로 내려가곤 하지요. 마찬가지로 성경에서도 타락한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순수하고 하나님의 피조물답게 순종도 했는데 어느 순간 불순종과 죄와 그리고 타락의 삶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아담과 하와 같은 경우에도 그랬고 사울 왕이나 그리고 가룟 유다 같은 경우도 그렇지 않습니까? 즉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초심, 즉 처음의 신앙을 잃어버리고 타락해버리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타락의 결과는 결국 하나님과의 단절과 나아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매 순간 때마다 일마다 타락하지 않도록 정신을 차려야 하고 또 세상의 줄이 아니라 성령의 줄을 붙잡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힘차게 믿음으로 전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셋째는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해야 합니다.
오늘 보면 십사 절 말씀에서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성도에게 믿음이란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확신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러한 신뢰와 확신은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믿음은 항상 멈추어서는 안 되고 날마다 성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육신이 성장하려면 육신의 양식이 필요하듯이 우리 영혼이 성장하려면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섭취해야 된다는 것. 즉 말씀을 잘 섭취하는 방법은 성경 말씀을 잘 읽고 듣고 배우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이 이상 우리가 가장 초심과 처음처럼이 어디에 있습니까? 항상 말씀의 기본이 되어 있는데 항상 말씀 앞으로 돌아오지 않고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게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고 또 어느 순간 내가 불의와 타협하고 있다든지 도무지 내가 의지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을 때는요, 세상에서 해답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나야죠. 그것이 처음처럼이에요. 그리고 영적인 호흡과도 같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영혼이 병들지 않도록 늘 깨어 하나님과 소통해야 합니다. 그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혹시라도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응답하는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너무나도 다행스럽고 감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어붙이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융통성이 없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좋습니다. 만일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에 편성되어 하나님께 불순종하거나 변질된 신앙으로 살아간다면 차라리 융통성 없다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히려 이러한 길을 걸어가는 성도를 기뻐하시고 동행하실 것입니다. 나의 믿음이 퇴보하는 믿음이 아니라 우직하게 성장하고 성숙하는 믿음이 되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될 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구월 성숙의 달을 보내면서 저는 우리 대구남광교회와 모든 믿음의 가정들 그리고 권속들이 신앙적으로 더욱 성숙하고 성장할 뿐만 아니라 큰 기쁨과 은혜 또 감사가 넘치는 복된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우리 대구남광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은 모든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잘 받아서 우리 삶 속에서도 영육간에 더욱 강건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항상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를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무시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우리 인생에 빨간불이 들어올 때 언제나 하나님께로 처음처럼 돌아가서 다시 회복할 수 있고 돌이켜서 능력 있는 인생, 또 은혜 가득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항상 저희들의 믿음과 삶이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지 않도록 깨어 조심하게 하여 주시옵고, 항상 악한 마음과 죄악 가운데 또한 불순종 가운데 타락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매순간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의 경고의 신호를 잘 기억하게 하시고, 그때마다 처음처럼 돌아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고 성장하는 기쁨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